프로이천은 이천육 년 설립된 기업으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용 인터페이스 시스템인 Probe Card, Test Board, Probe Unit을 전문적으로 제조 공급, 세계 최초로 필름형 probe 블록 특허 기술을 보유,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은 사 점 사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액 삼백육십억 원, 영업이익률 삼 점 이 퍼센트, 매출 비중은 디스플레이 검사 장치가 약 팔십삼 점 육 퍼센트, 나머지가 약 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최대 주주는 임이빈 대표이사로 본인의 지분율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약 오십팔 점 이 퍼센트, 성장 모멘텀으로는 세계 최초 Smart Probe 양산, Micro LED CIS 검사 장비 상용화, 이차전지 전류핀 사업 진출을 통한 사업 포트폴리오 확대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주당 배당금은 이십 원이며 최근 삼 년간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